과거의 습에서 벗어나 삶의 새로운 가능성을 찾다. 판미동 출판에서 출간된 리아 윤인모님의 까칠한 구도자의 시시비비 방랑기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가의 여는 글, 그곳을 향해서 가라. 꽤 오래전 일이지만 명상이란 걸 하면서 알게 된 첫 번째 사람을 나는 잘 기억한다. 이 책 속에서 나오지 않지만 그는 그 당시 그리고 꽤 오랜 동안 내가 아는 유일한 명상세계의 사람이기도 했다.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예술가이자 고독을 즐기는 명상가였고 그 당시로서는 드물게 세계 여러 곳을 떠돌기도 하는 방랑자였으므로 많은 이들이 그를 부러워하기도 했다. 그가 여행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었을 때다. 하루는 인디언들이 사용하는 타로 카드를 내보였다. 그는 인디언 문화에 심취해 있었는데 자기가 경험해 본 것 중에서 제일 잘 맞는다며 소개 삼아 카드를 펼쳤다. 질문은 딱 세 가지만 하게 되어 있다고 했다. 같이 있던 한 여자 손님이 인디언 카드점을 보았는데 옆에서 지켜보니 정말 그럴듯했다. 오래전 일이라 정확하진 않지만 이런 식이다. 인디언 추장처럼 얼굴이 붉게 그을리고 장발을 한 방랑자가 바닥 담요 위에 아치형으로 길게 카드를 늘어놓고 기도하며 기를 모은다. 여자가 묻는다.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을 옮겨야 할지 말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방랑자는 늘어놓은 카드를 한 손으로 천천히 좌우로 쓸다 문득 느낌이 오는 한 장을 빼어든다. 그리고 카드의 예언을 눈짓으로 읽어본 뒤 여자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인다. 당신 어디 아픈 데는 없어요? 그렇지 않아도 병원에 가볼 생각입니다. 왠지 건강이 안 좋아지고 있거든요. 방랑자가 들려주는 카드의 답은 이러했다. 병든 개미들이 몰려오고 있다. 떠나라. 와, 여자가 깜짝 놀란다. 그놈의 직장에 계속 있다가는 몸이 자꾸 아파진다는 그런 내용이었다. 그런 식으로 카드는 질문자의 물음에 신기하리만큼 의미심장한 답을 내놓았다. 방랑자가 나를 부추겼다. 한번 봐봐. 못할 것도 없죠. 머릿속에 질문을 준비했다. 난처해야 할 질문을 하며 그를 좀 골려주고 싶었다. 당신은 얼마나 명상적인가?
나랑 형 동생 하자는데 실은 얼마나 친한가 등등. 하하하. 하지만 막상 카드 앞에 다가가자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질문이 튀어나왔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할 수 있을까요? 방랑자가 내 사정을 알겠다는 듯 건들거리며 미소를 지어 보인다. 요새 연애한단 말이군. 결혼? 당신 팔자에 결혼이라. 당시 나는 27 한창 때였다. 그가 카드를 빼내 뒤집었다. 점괘를 읽어본 그의 얼굴에 의외라는 표정이 떠올랐다. 부드러워져라. 아까처럼 yes나 no냐 딱 부러지는 답이 아니었다. 그래도 말이야, 이 카드가 보통 카드가 아니야. 난 믿거든. 당신도 믿어. 방랑자는 몇 적은 표정으로 약간 변명을 하더니 다시 카드를 뒤섞었다. 나 또한 자신의 엉뚱한 물음에 당황해하며 던진 두 번째 질문 역시 전혀 생각지도 않은 것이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한다면 그것이 이 세상에 무슨 도움이 되겠는가. 이번에도 점괘는 역시 똑부러지지 않았다. 먼저 하라. 앞서 점을 봤던 사람처럼 단정적인 것은 없었다. 맞잖아. 해보지도 않고선 도움이 되느니 마느니 해봐야. 방랑자의 해설 겸 잔소리가 좀 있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다. 뭘 해야 하나. 문득 방랑자가 끼고 있던 특이한 반지가 눈에 들어왔다. 영광스러운 왕관을 머리에 쓰고 그에 어울리는 장신구를 한 원숭이 황제. 혹은 어떤 종류의 족장이나 왕을 연상케 하는 반지였다. 왕은 잘 다듬어진 머리카락과 수염으로 얼굴 전체를 두르고 있었다. 양쪽 귀에는 꽃잎 모양의 귀걸이가 위엄있게 장식되어 있었고 미간엔 커다란 구슬이 박혀 있었다. 영광과 위엄을 갖춘 왕의 얼굴은 깊은 고뇌로 찌들어 있었다. 움푹 꺼진 안구와 메마른 두 뺨, 깊은 슬픔과 우수, 고독이 배어있는 어두운 두 눈. 그 반지는 언뜻 지상의 모든 욕망과 권세를 누린 모든 것을 가져서 지쳐버린 듯한 위엄 있는 늙은 황제의 얼굴처럼 보였지만 거꾸로 돌려보면 연화좌대에 앉아 법렬의 미소를 짓고 있는 붓다상이 된다. 붓다. 궁극의 자유를 얻은 이 사람처럼 나도 고요와 평화, 사랑 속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것이 갑자기 궁금해졌다. 그 당시 사는 게 좀 고단하게 느껴지기도 했다.
그런 삶을 살 수 있나? 방랑자가 좀 의외라는 표정을 짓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데 카드를 뒤집어 본 그의 얼굴은 약간 충격을 받은 것 같았다. 카드가 들려주는 답은 이러했다. 그곳을 향해서 가라. 부드러워져라. 먼저 하라. 그곳을 향해서 가라. 콕 집어서 손에 쥐어주는 단정적인 예언은 없었지만 나는 내심 그 말들이 의미하는 바를 알 것도 같았다. 그러니까 인생에는 확실한 어떤 답도 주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세월이 갈수록 짧고 단순한 이 세 마디 말이 마음에 사무쳐 왔다. 부드러워져라. 먼저 하라. 그곳을 향해서 가라. 머릿말을 대신하여 작은 일화를 하나 써보았다. 이 책은 말하자면 그곳을 향해 가면서 만나게 된 이 땅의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다. 2001년 두 편의 이야기를 처음 썼을 때는 심심풀이로 시작했다가 한 권의 책 분량이 되자 이런저런 사정을 거치기도 했다. 지금은 그저 모든 것이 편안하다. 내게도 그러하듯 독자들에게도 이 책이 좋은 선물이 되길 바란다. 명상이 영 낯선 독자들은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게 핵심은 아니다. 부분을 먼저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명상을 모르더라도 내용이 매우 보편적이면서 상쾌하게 와 닿는다는 평이 있었다. 이 책이 나오기까지 겪은 모든 사람들, 지나온 모든 시간과 과정들에 감사한다. 이 원고는 사실 마지막 장은 있었지만 마지막 이야기는 없었기에 꽤 오래 방치된 상태로 있었다. 새로운 흥미를 느끼면서 이 책을 마무리 짓게 된 것은 맨 끝에 나오는 sananda의 명상인생 덕분이다. sananda 정효순님께 고마움을 전한다. 판미동 출판사와 연이 닿은 것은 이 책의 행운이다. 책이 나오는 동안 원고에 대해 아주 유용하고 예리한 의견을 내준 편집부의 역량과 노고에도 진심을 담아 감사드린다.